자, 우리가 이제 토의형을 보려고 하는데, 토의형의 첫 번째는 강의식 토론법이에요. 근데 여기에 토론자나 사실은 토론 대신에 토의자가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네. 강의식 토의법 또는 강의식 토론법. 요거는 뭐냐면 아까는 강의만 하고 끝 했으면 강의형이잖아요. 근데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듣는 청중들, 일반 청중, 강의 듣는 청중이 뭐 이렇게 질문을 해요. 강사한테. 질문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답변도 이루어지고 또 질문하고 답변하고, 그래서 이런 토론이 이루어지면 그거는 이제 토의형에 들어가요. 그래서 강의식 토론 또는 토의법은 강의를 한 다음에 청중과, 청중과 강사 간의 질의응답, 토의가 일어나는 거를 얘기를 합니다. 어, 뭐 일대 뭐 슬라이드, 영화 이런 게 이제 매체거든요. 매체, 교육 매체를 이용하는 거는 좋아요. 왜? 교육 매체는 교육 효과를 조, 좋게 하거든요. 월 영상이나 뭐 이런 거 보여주면 훨씬 교육 효과가 좋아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강단식 토의법. 요 강단식 토의법의 영어, 옆에, 옆에 영어로 쓴 거 있잖아요. 강단식 토의, 예, 다시 씁시다. 강단식 토의법에 뭐라고 써 있느냐? 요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심포지움. 이름 같이 기억하셔야 돼요. 강단식 토의법만 기억하지 마시고 심포지움 기억하세요. 자, 이거는 일단 청중들이 아까 그 강의 듣는 사람들처럼 청중들이 앉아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여기 무대에서 네 사람의, 근데 꼭 네 사람은 아니고 뭐 세 사람이라도 상관없고 네 사람이라도 상관없어요. 서너 사람 정도의 강사가 각각 자기 의견을 얘기해요. 각각. 그러니까 각각의 강사가 각각 자기 의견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얘기하고 들어가요. 그럼 이제 한 사람이 한 십 분 얘기하고 들어가고 또 어떤 사람이 나서 얘기하고 들어가고 해서 보통 세네 명의 강사가 각각 자기 얘기만 하고 들어가요. 그리고 네 명의 강사가 다 뭔가 말을 한마디씩 다 했잖아요. 그럼 그게 끝나면 청중들이 또 궁금한 점에 대해서 물어본다든지 하면 거기에 대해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또 답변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청중과 또 질의응답 토의가 일어나요. 그거를 심포지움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 특징이 아까 제가 예를 거기에 심포지움에 보면 교재 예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당뇨 심포지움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볼게요.
자, 강사가 네 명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강사들은 각각의 분야가, 전문 분야가 틀려요. 주제는 하나예요. 당뇨라는 주제이긴 한데 그 당뇨와 관련돼서 전문 분야가 틀려요. 그래서 첫 번째 의사분이 나와서 한 십 분 정도 어떤 의사니, 의사니까 주로 의료적인 얘기를 하겠죠. 당뇨의 의료적인 얘기를 하고 들어가 앉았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강사가 간호사분이 나오더니 주사, 인슐린 주사할 때 주사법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십 분 하고 들어가 앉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 영양사 선생님이 나오시더니 영양사 선생님이 식사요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한 십 분 정도 하고는 식이요법 들어가 앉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어떤 환자의 가족분이, 어떤 가족분이 나오더니 환자를 집에서 어떻게 돌볼지, 환자를 어떻게 돌보는지에 대해서 어떤 가족분이 나와서 얘기를 하고 가서 앉았어요. 그리고 끝난 다음에 이거를 듣고 있던 청중들과 질의응답 토의를 했어요. 이게 심포지움이에요. 그러면 이 네 사람끼리 서로 서로 뭐 토의를 하는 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그래서 심포지움은 강사 간의 토의론, 아니, 강사 간의 토론이 없다라는 게 특징이에요. 강사 간끼리는 자기들끼리는 막 이러쿵 저러쿵 토의나 토론할 게 없어요. 각자 자기 분야 얘기만 하고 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 이제 강단식 토의법에 보니까 강사 괄호하고 몇 명이라고 써있네요. 네, 한 서너 명 정도 강사. 어, 자, 그리고 그 다음 원탁식 토의법은 역시 괄호하고 좌담회라는 이름도 같이 알아두세요. 자, 원탁식 토의법은 말 그대로 동그란 테이블에, 물론 이제 꼭 모양이 동그래야 되는 건 아니고 그런